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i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기보다는 이제 이 반도체 섹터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지금 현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좀 방송을 켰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이 반도체 섹터들이 굉장히 좀 강세가 좀 이어지고 있죠. 지금 대표적으로 이 삼성전자를 저는 반도체라고 하면은 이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을 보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파악을 하는 그런 성향들이 있는데, 저는 자, 이 지금 반도체라고 하면은 저는 아직까지도 삼성전자라고 보고 있는 게 맞고요. 자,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9월 초부터 해서 지금 정확하게 지금 현재 24일입니다. 24일까지도 굉장히 좀 큰 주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제 같은 경우는요, 프리마켓장에서 91,000원까지도 터치를 했었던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관에서 이제 좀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좀 방어를 하지 못하고 금방 하락이 나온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보여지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지금 0.59%가량 상승한 85,200원 선에서 마감이 된 것으로 본장이 나와져 있습니다. 자, 저는 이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 있잖아요. 이 강세가 더 지속이 돼야 된다, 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일단은 지금 미국의 마이크론테크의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호실적이 나왔습니다. 어닝 서프가 나왔는데 지금 뭐 매출이 47%가량 성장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엄청난 어닝 서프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있잖아요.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좀 업황을 보려고 하면요, 대부분 많은 이제 뭐 전문가들도 그렇고 이제 뭐 금융인들도 그렇고요, 지금 보는 게 마이크론입니다. 이 마이크론의 실적 관련된 내용들, 이것을 보고 나서 반도체 섹터 시장 좀 많이 나아졌는데 라는 것을, 아니면 안 좋은데 안 좋아지고 있는데를 계속해서 이제 보고 있는데, 자, 지금 일단은 마이크론테크 실적 어떻게 나왔다 했죠? 어닝 서프 나왔다고 했잖아요. 자, 그리고 컨센을 굉장히, guidance를 굉장히 크게 상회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크게 반도체 섹터, 반도체 시장에 이제 업황이 좀 어느 정도 개선이 되고 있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지금 현재 이 반도체 섹터가 왜 강한지를 한번 봐야 돼요. 그래야지 왜 SK하이닉스는 하락이 계속해서 하락과 상승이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왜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지를 보실 수 있겠는데, 지금 현재 반도체 섹터가 왜 강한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낸드와 그리고 디램의, 이 디램도 범용입니다.
이 범용 디램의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 삼성전자의 지금 우호적인 우상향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물론 낸드와 디램도 같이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력 사업은 무엇이다? HBM이다. 자, 그렇다 해서 그러면 HBM의 수요는 떨어지고 있냐? 또 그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하이닉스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최근에 굉장히 좀 크게 상승이 나오다가 좀 최근에 좀 지지부진하면서 지지부진한 그런 흐름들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런 흐름들을 보고 나서 왜 SK하이닉스는 삼성전자처럼 크게 상승이 못 나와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이게 보시면 웃긴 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요, 봐봐요. SK하이닉스가 삼성전자가 상승이 크게 나오면은 같이 SK하이닉스도 같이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는 좀 약간 억지 논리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자, 엄연히 SK하이닉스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사업부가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사업부가 엄연히 다릅니다. 확실히 달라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HBM이 지금 계속해서 특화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낸드와 그리고 즉 파운드리라고 하죠. 이 파운드리 사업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사업 영역을 굉장히 넓혔고요. 그리고 SK하이닉스가 HBM 강자가 되기 전에는 HBM 사업부에서도 굉장히 쏠쏠한 매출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SK하이닉스 대비했을 때 HBM 관련된 경쟁력이 밀리다 보니까 AI 칩 수요가 굉장히 증가를 했을 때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하락이 나왔고요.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그 흐름을 그대로 타면서 계속해서 상승이 크게 나왔었다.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SK하이닉스거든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요, 최근 올해 기준으로 했을 때 크게 변곡점이 없습니다. 근데 봐보세요. 삼성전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중간중간에 변곡점들이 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올해 보시면은 좀 변곡점들이 좀 있다라는 부분들, 지금 이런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하시면은 이 삼성전자와 그리고 SK하이닉스와는 이제 상승이 같이 나오긴 하겠지만 그렇다 해서 너무 1대1 비율로, 즉 나비 효과 마냥 상승이 나오는 건 아닐 것이다 라는 거를 추측을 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지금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최근에 굉장히 반도체 사업뿐만 아니라 이제 핸드폰 사업도 같이 영위를 하다 보니까 더 다양한 부분에서 매출이 상승이 나올 것이고요. 자, 그리고 그만큼 리스크가 또 있다라는 부분들 좀 잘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은 좀 투자하실 때 어떤 종목을 좀 들어가시고 그리고 왜 이 종목이 상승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이제 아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안 그래도 지금 최근에 지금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관련돼서 굉장히 좀 많이 문의 문자를 주시고 나서, 그리고 이제 반도체 섹터 관련돼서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많은 문의 문자를 넘겨주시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럼 반도체 소부장은 어떤 걸 보는 게 좋을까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영상으로 몇 번 남겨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TLB를 좀 많이 최근에 많이 다뤘던 기억이 있는데, 이 TLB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고부가가치 PCB, 이 기업은 PCB 기업입니다. 고부가가치 PCB의 수요가 굉장히 매출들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상승이 나온 것이 이미 확인이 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미 TLB 직원들도 이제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바, 그렇기 때문에 이 TLB 같은 경우는 분명히 한번 치고 올릴 것이다 라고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TLB 같은 경우는요, 제가 6월 달에 6월 중순 때부터 거예요. 아마 이때 상승세 살짝 나올 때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자, 그러면서 이 TLB 같은 경우 들어가실 만하다, 저점 매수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는 게 좋다. 왜 그러냐, 모멘텀들이 굉장히 좀 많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PCB 고부가가치 PCB의 수요가 증가를 할 것이다 라는 게 전방적으로 증권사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왔으니까요. 자, 그런 것들 예를 들으면서 좀 추천을 드렸던 종목인데, 자, 들어가신 분들은 뭐 물론 이제 뭐 수익권 충분히 드시고 나서 exit 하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들어가라고 하면은 좀 양아치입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왜 그러냐면요, 이미 너무 많이 오른 것도 맞아요. 그리고 물론 이제 오른 거 대비했을 때 계속해서 꾸준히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 맞으나 리스크가 너무 크다라는 거죠. 자, 이 리스크를 두고 나서 들어가실 바에는 차라리 다른 종목을 더 좋은 저점 매수를 하셔가지고 들어가신 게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솔브레인도 그렇고요. 그리고 원익 그룹 관련된 종목들 있죠. 뭐 원익 홀딩스도 그렇고요. 즉 원익 홀딩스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이제 원익 IPS도 그렇고요. 제가 그 전에 좀 저점 부근에서 좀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 지금 다시 한번 더 좀 보시면서 이 종목 좀 괜찮은데 제가 상세하게 다 설명을 해드렸으니까요. 그런 관련된 영상들 한 번씩 보시면서 한 번씩 좀 이제 좀 차근히 접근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반도체 관련돼 가지고는 삼성전자, 이 삼성전자 value chain 관련된 종목들 위주로 해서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반도체 섹터 관련돼서 간단하게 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을 제가 이렇게 파일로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VIP 자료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만들어 놨는데, 자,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이제 010-2757-9181로 반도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